아빠 나가면 바로 줄 테니까. 아이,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야, 알았어, 바로 나갈게.
아버지, 딸이 아버지야.
아버지 했어.
딸이 아버지야. 그래서 응.
아버지 했어. 알겠어, 지금 바로 갈게.
이제부터는 다 맨날 맨날 아빠한테 아버지야 이제.
모르겠어. 딸은 아빠 아빠 안 하고 아버지 아버지 이렇게. 어, 아버지야.
이렇게
이분 딸 어때 사랑아? 딸이 줬어.
아버지,
아버지 했어. 아버지 하고 줬어.
아버지야. 응, 아버지.
아버지 하고 줬어.
응, 응. 아빠니 팽.
아니거든.
아, 팽.
우리 우리도 이름 있거든.
팽. 이 어자 팽.
엄마 아빠 이름 있거든.
아, 팽.
왜?
지장.
<laughs> 눈 깜빡. 옳지? 그 정도로 행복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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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세부든 왜 말이 다 아니야 봐?
그러게, 행복이 같이 자면 좋을 텐데. 복이 어딨어, 복이. 아, 복이 지나갔어.
이거 이거 다지도 왜 엄마다.
아, 그래?
이거 뭐야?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내가 내가 감옥부터 깔 세 번을 깔아도 세 번 여기 캐고.
어, 사랑이가 다 먹으면 행복이한테 이야기 해주라고?
응, 저거.
알았어.
나도 뽑은 그에 가지고 놀고 싶어.
아, 저 조금 전에 가지고 놀고 싶어?
응.
알았어. 사랑이 다 먹으면 행복이한테 오빠가 갖고 놀아도 되는지 물어보자.
응.
어떤 거 줘?
응, 응.
분홍색 줘?
나도 이제 게 기쁘다.
다 하고 행복이 줘.
응. 에?
어? 행복 왜?
응, 응.
초록색 줬잖아. 파란색 하고 싶어?
응.
아, 꼼꼼히 하는 거야?
응,
한 번 더 해줘.
응.
정은이 거에 했어? 와, 멋지다.
이제, 이제 또 여기에도.
소원이 없는데 말해주지 않아.
아빠, 사랑이 연필 잡는 거 한번 볼래요?
아니, 좀 이따 가서 볼게요.
지금 와서 봐주세요.
에?
또 언제 저렇게 잡을지 몰라요. 완전 너무 멋지거든요?
우와, 사랑이 잘 잡는다.
장난 아니지?
엄마 잘못 이제 저지 너연다.
어, 보관해 놓을까?
엄마 자, 짜잔.
우와, 멋져요. 걸어, 넣어 놓기만 할까? 붙여 놓을까?
응. 더요 놓지 마.
아, 넣어 놓기만 해. 알았어.
네가 아빠 볼게.
음.
짜잔.
짜잔, 멋져요. 어, 예쁜 색깔이 나왔어?
응, 여기 이제 다신데.
색칠 안 했어? 한번 색칠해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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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빼
우와.
이빼도 야,
아무도 전화 안 받아요, 아빠.
사랑 잠시만 기다려봐.
네 아빠한테 전화해보.
아빠한테 전화 좀 해볼래?
아, 그럼 아빠한테 전화해볼까? 뭐라고?
무슨 아빠?
우리 무슨 아빠한테 전화해볼까? 어떤 아빠한테 전화해봐?
가야 돼.
사랑이 아빠한테 전화해볼까?
응.
알았어.
뭐?
응.
응. 아니, 행복아 오빠 떴을 때 잠깐만 기다려줘.
응.
옳지? 옳지.
아,
너무 크다, 너무 크다. 잠깐만, 잠깐만. 사랑아, 잠시만. 다시 돌아와. 응, 옳지. 작은 걸로 바꾸자. 어, 조금만 더. 어.
이거 그냥 내자만이다.
아, 왜? 먹어. 오빠 주잖아. 어, 사랑이 먹어. 아이고, 잘 먹는다.